빈혈은 말 그대로 피가 부족한 것을 말합니다. 그 중에 특히 적혈구가 부족한 것을 빈혈이라고 합니다. 적혈구는 우리 몸에서 산소를 운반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빈혈이 생기면 산소가 잘 운반이 되지 않는 것이죠. 산소가 없는 곳에 가면 어지러울까요? 어지러운 것보다는 숨이 찹니다. 그래서 빈혈의 증상도 산소가 부족해서 숨이 찬 증상이 주 증상입니다. 그 산소를 운반하는 일꾼들을 움직이는 곳은 심장입니다. 심장에서 우리 몸에 피를 돌려주는 역할을 하죠. 따라서 빈혈이 심해지면 심장은 더 많은 일을 해야 됩니다. 심장에서는 빈혈이 생기면 피를 더 많이, 더 자주 보내서 산소를 어떻게든 더 많이 공급하려고 합니다. 빈혈이 심해지면 심장에 무리가 가게 됩니다. 그리고 이런 심장 기능이 망가진 것은 회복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특히 나이가 들면 심장 기능이 더 많이 망가져서 회복되지 않는 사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빈혈은 꼭 치료를 해야지 되는 병입니다. 빈혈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크게 나누어서 영양분이 부족해서 피를 못 만드는 빈혈, 또 골수에 다른 문제들이 생겨서 피를 못 만드는 빈혈이 있고, 피는 잘 만들어지지만 많이 깨져서 생기는 용혈 또는 출혈이 생겨서 빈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. 피를 만드는 영양분들 중에 특히 중요한 것은 철분입니다. 그래서 철분이 부족한 빈혈이 가장 흔한 빈혈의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. 그 외에도 다른 비타민 등 여러 가지 영양분 중에 한 가지라도 부족하면 빈혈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빈혈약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철분제제를 말하는 것입니다. 빈혈의 가장 흔한 원인이 철결핍이기 때문에 이 철분을 보충해주는 철분제제를 빈혈약이라고 흔히 부릅니다. 그러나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빈혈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 중에 철분이 부족한 빈혈만 철분제제가 효과가 있습니다. 당연히 철분 부족이 아닌 빈혈은 철분제제를 먹어도 효과가 없습니다. 철분제제를 복용하고 일주일이 지나면 몸 컨디션이 좋아진다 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. 그렇지만 철분제제를 복용하고 약 2달 정도가 지나야지 빈혈이 다 호전이 됩니다.
두 달이 지나서 빈혈이 다 좋아지면 약을 끊어도 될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그동안 들어간 철분은 모두 피를 만드는 데 쓰이지 저장이 되지는 않습니다. 우리 몸은 합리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피를 만드는 철분도 부족한데 저장부터 하지는 않습니다. 피가 다 만들어진 다음에야 비로소 몸에서는 철분을 저장하게 됩니다. 이런 저장이 충분히 될 때까지 약을 복용해야 되는데 그것은 빈혈이 다 좋아진 다음에도 6개월 동안 약을 더 복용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빈혈에 대해서 꼭 알아야 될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어지러운 것이 빈혈은 아닙니다. 두 번째, 빈혈은 꼭 치료해야 되는 병입니다. 세 번째, 빈혈을 치료하기 전에 원인이 무엇인지 꼭 밝혀내야 됩니다. 네 번째, 철분 제제는 빈혈이 다 좋아져도 6개월 동안 더 복용하셔야 합니다.